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제가 어, 우리가 지금 다이어트를 하면서 식사 대용으로 먹고 있는 뉴트리밀에 관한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제가 먹고 있는 뉴트리밀은 요 초코맛, 요거는 제가 여행을 갈 때 간편하게 휴대를 하려고 요 포장 용기로 돼서 된 걸 샀는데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가격대가 이천 원 정도 더 가격이 있어요. 그런데 어떤 생각을 했었냐면, 내가 이천 원 주지 않고 이거를 아껴가지고 음, 다이소에 가서 비닐팩을 산 다음에 내가 다 소분을 해야지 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그냥 그 시간과 노력을 아껴서 그냥 이천 원 주고 더 해서 그냥 이거 사야 되겠다 해서 제가 이거 샀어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여기가 딱 한 끼를 먹을 수 있는 양으로 이렇게 포장이, 개별 포장이 되어 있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열네 개, 십사 회분이 들어가 있고요. 지금 우리가 먹고 있는 뉴트리밀은 이제 요 사이즈, 액티브, 액티브로 이렇게 사이즈가 큰 게 지금 어, 있고요. 그 다음에 뉴트리밀, 기존 뉴트리밀은 이거에, 어, 시, 그 분량이 더 작아요. 좀 더 작은 사이즈. 그래서 액티브와 뉴트리밀을 같이 구매해서 하신 분들은 어, 사이즈가 왜 작아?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얘가 더 큰 거예요. 액티브가 업그레이드된 버전입니다. 아, 딱 요 상품이 아니라 뉴트리밀과 뉴트리밀 액티브는 여러 가지 맛이 있습니다. 그래서 맛을 골라서 드실 수 있고요. 또 단백질의 종류가 대두 단백질과 유청 단백질, 그래서 두 가지 종류의 단백질 중에서 골라서 드실 수 있는데요. 요 제가 지금 굉장히 애정하는 요 버스데이 케이크 맛은요, 유청 단백질이어서 우유 단백질에서 우유 단백이 여기 들어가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우유에 대해서 소화를 잘 못 시키고 조금 예민하신 분들은 요걸 먹고 속이 좀 불편하다 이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신 분들은 그냥 편안하게 대두 단백, 웨이로, 웨이 제품을 선택해서 드시면 됩니다. 지금 내가 어떤 제품을 먹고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라고 하는데 혹시 나는 불편감이 별로 없었어 라고 하시면 기존 제품 그냥 무난하게 드셔도 되고요. 내가 우유를 먹으면 조금 속이 불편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웨이 단백질이 들어간 뉴트리밀 혹은 뉴트리밀 액티브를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 보통 처음 안내를 받아서 설명을 해드릴 때는 우유 단백에 우리나라 사람들이 대부분 다 이렇게 좀 이렇게 소화를 좀 불편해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요. 대두 단백이 들어가 있는 뉴트리밀을 보통은 이렇게 권해주십니다. 저도 처음에는 그렇게 먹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 제품 제가 좋아하는 이유가 저걸 먹으면 분유 맛이 나요. 그래서 너무 맛있어요. 저만 좋아하는 게 아니라 저희 친정엄마도 엄청 좋아해요. 자, 뉴트리밀 액티브 제가 이번 시간 왜 이걸 이야기를 드리고 싶냐면, 여러분들께서 혹시 그런 제품 찾으세요? 음, 특별히 노력하지 않아도 이 제품만 먹으면 살이 쑥쑥 내려. 어, 애기들 아프면 살 내린다고 표현하잖아요. 이런 제품들 먹었더니 살이 쑥쑥 내려. 살이 쏙쏙 빠져. 그런 제품 혹시 세상에 있는 거 보셨어요? 그거는요, 독이에요, 독. 그런 거 먹으면 여러분들, 음, 어, 날씬해지기 전에, 아, 날씬해질 수 있어요. 날씬해지고 난 다음에 건강을 완전히 잃어요. 뼈에 있는 모든 칼슘들은 다 빠져나가고요. 머리카락은 다 빠지고요. 피부는 푸석푸석해지고요.
근육도 손실되고요. 남아있는 지방. 그래서 요요가 되기 훨씬 더 쉬운 나쁜 건강을 갖게 되는 게 잘못된 방법의 다이어트예요. 어, 우리 유사나 제품은요, 그 건강만 최고로 생각하는 그런 회사예요, 진짜로. 그런데 왜 이렇게 다이어트 제품을 이런 건강기능식품 회사에서 다이어트 제품을 왜 만들어? 그런 생각 안 해보셨어요? 이 비만 자체라고 하는 것은 눈에 보이는 그냥 이미징 장비로 내부를 들여다보지 않아도 그냥 자체로 질병이다라고 판단을 해요. 그래서 어, 우리가 비만이, 비만이 전염병이라고 하는데 여러분들 들어보셨어요? 심지어 전염병이야 라고 말을 한 것도 어주 오래죠. 듣도 보도 못했죠. 저는 어떻게 비만이 병이야? 게으름, 그냥 게을러갖고 내가 생긴 어, 나의 그냥 그런 이런 질병, 이 뚱뚱한 외모가 아니었어? 이렇게 질병이래요. 그것도 유행병, 아니 전염병? <laughs> 이렇게 혹시 내 주변에 나 말고 뚱뚱한 가족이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겠어요? 자, 이렇게 비만을 질병으로까지, 노화를 질병으로까지 지금 바라보는 그런 시대가 왔습니다. 그래서 건강기능식품 회사에서는요, 이런 비만이 생기는 원인을 찾았는데 생활습관 자체가 나쁘더라. 그 다음에 환경이 예전과는 너무 다르게 독소를 우리 몸에 쌓이게, 쌓이게 하는 그런 환경이 너무 주변에 많이 조성이 되어 있더라. 그래서 누군가가 정말 애쓰지 않는 이상은 어쩔 수 없이 조금씩 비만 혹은 마른 비만이라고 해서 체지방이 더 늘어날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저 역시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우리가 매일 먹는 식사에서 음, 식품 첨가제가 너무 많이 들어가 있고, 어, 대한민국 사람들이 일 년 평균 이십오 킬로그램 정도의 식품 첨가제를 먹고 있다고 해요. 그런 식품 첨가제는 내 몸에 모두 독으로 쌓여서 내 건강을 조금씩 조금씩 갉아먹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비만이 되는 원인을 단순히 나의 게으름이 혹은 나의 어떤 그런 나쁜 그 식탐이 나를 이렇게 뚱뚱하게 만들었다 라고 생각을 하기에는 이제는 그 원인 자체가 마른 비만들이 있기 때문에요. 어, 이제 그것은 이제 아니지 않나? 조금 더 과학적으로 접근해 보실 필요가 있다는 생각을 저도 하게 됐어요. 우리가 지금 식사 대용으로 먹고 있는 이 뉴트리밀, 뉴트리밀 혹은 액티브가 저는 처음에 원리가 어떤 건지 잘 몰랐어요. 내가 왜 살이 빠지는지, 이 유사나의 헬시 라이프스타일 챌린지가 왜 살이 빠지는지 이해를 못 해가지고 이렇게 할 거면 내가 조금 먹으면 되지 않을까? 조금만 먹고 운동을 하면 내가 살이 빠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요. 아니에요.
우리가 건강하게 처음에는 무조건 살을 뺄 목적으로 제가 시작을 했지만 지금은 건강한 몸을 만드는 게 제 목적이거든요. 음, 이 제품이 주는 목적은 뭐냐면 건강한 한 끼 식사. 우리가 대충 먹는 한 끼 식사로는 도저히 채울 수 없는 완벽한 영양을 한 끼 식사에서, 이 한 포에서 우리에게 제공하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께 무슨 얘기 드리고 싶냐면 세상에 그 어떤 제품도 그냥 내가 먹어서 살이 체지방만 쏙쏙 골라서 빼는 제품은 존재하지 않아요. 그런 제품이 나왔다면 아마 엘, 어, 일론 머스크도, 일론 머스크도 이거 먹었, 그런 제품 먹었을 거예요. 지금 일론 머스크 다이어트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코카콜라가 안 팔린다면서요? <laughs> 자, 이렇게 그런 제품은 세상에 존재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강제로, 강제로 지방 흡입술을 하지 않는 이상은 절대로, 절대로 그런 제품은 나올 수가 없고 있을 수도 없고, 있다고 하면 그 제품 내 건강을 진짜 나쁘게 만드는 제품일 수도 있다는 거 여러분들께서 꼭 생각하셔야 되고, 요 뉴트리밀 혹은 뉴트리밀 요 액티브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장점은 뭐냐면, 얘가 하는 일은 뭐냐면 여러분들 완벽한 한 끼 식사에 영양을 제공하는 거예요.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냐면 저희 친정엄마가, 저희 친정엄마가 지난 여름 전부터 이유 없는 그 설사로 정말 살이 많이 빠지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대장 검사도 하고 좀 검사를 다 했거든요. 정상이에요. 정상인데 면역력이 약해져서 대장 기능이 약해져서 어, 음식을 먹으면 먹는 대로 그렇게 설사를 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소화흡수가, 영양소를 소화흡수를 제대로 못하니까 엄마가 어떻게 됐겠어요. 살이 계속 빠져가지고 진짜 살이 좀 많이 빠졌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다이어트를 이제 하게 되면서 제가 엄마한테 이걸 드시게 했어요. 왜 이걸 드시게 했냐면 도대체 어떤 걸 먹어도 흡수도 못하고 소화도 못하고 계속 설사를 하기 때문에 엄마한테는 완벽한 한 끼의 영양이 필요했어요. 그러니까는 여러분들은요, 밥만 잘 먹으면 되지라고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옛날 어르신들 그렇고 저도 그랬지만은 그 밥, 음, 물 말아서 김치에 먹는 밥 어떤 영양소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겠어요? 탄수화물, 백미는 대부분 탄수화물밖에 없어요. 물론 거기에 약간의 미량의 비타민과 미네랄이 남아있지만 충분하지 않아요. 그렇게 백미에다가 물 말아서 김치에다 밥을 먹어. 칼로리는 충분하죠. 칼로리는 충분하지만 진짜 내 몸이 나를 회복할 수 있는 영양소는 들어가 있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한 끼의 영양에 제가 이걸 엄마한테 한 끼의 영양으로 완벽하게, 밥이 그렇게 먹기 싫으면 이거라도 꼭 챙겨서 먹어. 그러면 적어도 칼로리가 이백삼십육 칼로리밖에 들어있진 않지만 그것은 밥의 삼분의 이 칼로리잖아요. 흰 공깃밥에 이 하얀 쌀밥의 삼분의 이 정도의 칼로리가 들어있지만 여기에는 엄마가 필요한 하루의 영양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정말 밥이 먹기 싫으면 요거 두 개 꼭 두 포는 먹어야 돼. 그렇게 하면 적어도 엄마는 하루에 오백 칼로리 정도의 영양을 채-, 채우면서 나머지 한 끼는 엄마가 먹고 싶은 거를 꼭 먹어. 이렇게 제가 엄마한테 얘기를 해드렸어요. 저희 엄마는 알아요. 이걸 먹어서 엄마가 덜 힘들고 덜 아프고 하고 있다는 걸 엄마는 너무 잘 알고 있는데, 주변에 엄마를 바라보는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어, 엄마가 이걸 먹기 때문에 지금 살이 빠지고 있다고 착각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엄마한테 드시라고 한 게 아니라 완벽한 한 끼의 영양을 꼭 챙겨가도록 하루에 적어도 한 번은 먹어서 엄마한테 필요한 영양을 꼭 제공해드리고 싶어서 제가 이걸 권해드린 거고, 저희 엄마도 정말 입맛이 없지만 이걸 먹으면 그래도 버티고 힘이 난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저희 엄마도 하루에 두 번은 챙겨 드시려고 노력하세요. 다만 칼로리가 너무 부족하니까 적어도 한 끼는 엄마는 다이어트를 하는 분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살을 찌우시는 분들은 밥을 먹고 추가적으로 이걸 먹어야 돼요. 근데 입맛이 없다 보니까 저희 엄마가 그렇게 지금 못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엄마한테 지금 꼭 챙겨 드시라고 하는 게 요 뉴트리밀하고 그다음에 헬스팩 종합 영양제를 꼭 챙겨 드리라고, 챙겨 드시라고 제가 계속 이야기 드리고 있습니다. 자, 뉴트리밀 혹은 뉴트리밀 액티브 뭐가 들었길래 한 끼 영양으로 완벽하다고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제가 요 책자를 이렇게 보면서 이제 여러분께 이야기해드리기 전에 공부를 해요. 자, 여기 뭐가 들어가 있냐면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그 다음에 여기 비타민과 미네랄, 식이섬유가 완벽하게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는 하루에 이게 지금 한 끼 식사에 단백질이 이십 그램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식이섬유가 십 그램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열네 가지, 그러니까 열다섯 가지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하게 들어가 있어요. 여기에다가 물을 넣어서 먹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칠 대 영양소를 한 끼에 완벽하게 섭취를 하시는 거예요. 칼로리가 부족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간식, 건강한 간식을 통해서 칼로리 보충이 가능하겠죠. 그래서 저는 요즘에 어떤 간식을 먹고 있냐면 병아리콩을 삶아서 그걸 한 포 정도, 그러니까 작은 한 포 있죠? 작은 한 포에 다 담아서 냉동실에 넣어서 해동을 해가지고 점심때 한 끼 정도 이렇게 병아리콩을 먹거나 혹은 아침에 견과류를 먹어서 제가 칼로리를 지금 맞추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적어도 제 기초대사량보다는 넘는 칼로리를 제가 섭취를 하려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일반식을 제가 조절하는 이유는 어떤 것 때문에 그러냐면 너무 다이어트를 강렬하게 하고 싶어서 빨리 빼고 싶어서 무리하게 다이어트를 하려고 그런 의미가 아니라 일반식을 하게 되면 식품 첨가물이 그 첨가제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저의 식욕이 억제가 되지 않고요. 매일매일 힘들게 점심 한 끼로 먹는 그 일반식 때문에 식욕이 하루 종일 억제가 안 되고 저녁이 돼도 계속 뭔가 먹고 싶어요. 계속 뭔가 먹고 싶어서 제가 하는 이 다이어트에 훨씬 더 힘들더라고요. 차라리 어, 자극적이지 않은 하루 세끼 뉴트리밀을 먹고 자극적이지 않은 뭐 과일이라던가 그냥 아예 순수 야채는 먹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사과 정도, 그다음 저는 바나나, 귤 같은 그런 것보다 그냥 식이섬유가 많은 사과를 선택을 해서 사과를 먹거나 견과류를 먹거나 이렇게 해서 어, 자, 식욕을 막 땡기는 그런 첨가제, 자극적인 양념이 들어가 있지 않은 음식을 먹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이 이야기는 어, 뉴트리밀만 삼시세끼 했을 때 더 편안하게 다이어트, 그다음 식욕을 참을 수 있다고 경험하신 분들은 다 공감하실 거예요. 그래서 저와 같은 방법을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지만 사회생활을 하면서 점심 한 끼, 동료들과 식사하는 것을 어, 이렇게 좀 이렇게 거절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렇다 보니까 내 위주의 식사를 선택할 수도 없고 나는 첨가제가 많이 들어가 있는 음식을 저녁 때 먹으면서 또 이것이 식욕을 불러일으킵니다. 제가 좋아하는 닥터 광사부라고 하는 다이어트 전문 그 채널, 의사 선생님이 운영하는 채널이 있는데요. 그 선생님께서 이제 영상에 어떤 내용을 이야기해 주셨냐면, 다이어트를 한 사람들이 다이어트를 이제 아, 어, 그 석 달 동안, 한 달? 석 달? 석 달 동안 십 킬로그램을 빼요. 십 킬로그램을 빼게 한 사람한테 설탕, 당분이 많이 들어가 있는 음식하고 지방이 많이 들어가 있는 음식을 이렇게 조-, 제공을 하면서 도파민이 얼마만큼 그 뇌에서 이 나오는지, 어, 실험을 해요. 그런데 너무 놀랍게도 삼 개월 정도면 위가 적응을 해서 작아질 법도 하잖아요. 너무 놀랍게 위는 작아졌지만, 작아졌지만 나의 식욕이 계속 줄어들지 않는 이유가 내 뇌, 내 뇌가 바뀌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단 음식, 당분이 많이 들어가 있는 음식을 먹었을 때는 일반 체중, 처음부터 정상 체중이었던 사람과 뚱뚱한데 정상 체중, 삼 개월 만에 정상 체중을 만든 사람이 당, 당, 단 걸 먹었을 때는 어느 정도 도파민 분비가 비슷했지만 놀랍게 지방이 많이 들어가 있는 음식을 먹었을 때 원래부터 정상 체중이었던 사람이 내뿜는 도파민의 정도하고 삼 개월 동안 다이어트를 해가지고 정상 체중을 만든 사람의 도파민 분비량은 현저하게 차이가 있었다는 거예요. 내 뇌는 기억하고 있는 거죠. 나의 과거를 기억하고 있어서 네가 지방을 아무리 먹어도 내가 너한테 충분하다는 신호를 보내지 않을 거야. 지금 내 뇌는 그런 거예요. 삼 개월, 삼 개월 동안 다이어트를 한다고 해서 내 뇌의 체질이 절대 바뀌지 않는 거죠. 저는 지금 육 개월 정도 다이어트를 유지하고 있거든요. 제가 이렇게 긴 시간 다이어트를 하면서, 어, 어, 먹는 음식들을 가리고 이렇게 하늘, 하려고 하는 이유가 어떤 건지 여러분들 짐작이 가시나요? 내 위뿐만 아니라, 내 위뿐만 아니라 내 뇌도, 내 뇌도 체질 개선이 필요해요. 그래서 단 걸 먹었을 때, 지방을 먹었을 때, 아, 이 정도면 충분해. 정상 체중이었던 사람들과 똑같은 정도의 도파민이 분비될 때까지 제가 훈련을 시키기 위해서 <laughs> 그렇습니다. 무엇보다 가장 큰 장점, 이 뉴트리밀 액티브의 가장 큰 장점은 휴대의 편의예요. 저는 진짜 아무 때나 아무 데서나 먹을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저는 이동하는 중간에도 미리 이제 이동하기 전에 생수랑 다 준비를 해가지고 짬짬이 타놓고 잘 녹아내, 녹아내리면 막 마셔요. 바로 마시면 좀 덜해요. 풍미가 덜해요. 그래서 좀 한 십오 분 정도 이렇게 기다렸다가 마시면 너무 맛있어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드시고 계시는 뉴트리밀 액티브, 여러분의 체지방을 얘가 공격해갖고 그냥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빨아들이고 살을 막 억지로 빼게 하고 그런 제품 절대 아니에요. 여러분들께 완벽한 건강, 한 끼 식사를 제공을 해가지고 여러분들 몸이 건강해지면 살이 빠진다라고 하는 원리로 작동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건강한 하루, 건강한 한 끼 식사 챙겨 드시고요. 다이어트 꼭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번 시간 여기서 마칩니다. 다음 시간 다시 봬요. 안녕히 계세요.